우리 에스겔 20장 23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또 내가 내 손을 들어 광야에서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을 이방인 중에 흩으며 여러 민족 가운데 해치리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나의 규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율례를 멸시하며 내 안식일을 더럽히고 눈으로 그들의 조상들의 우상들을 사모함이며 또 내가 그들에게 선하지 못한 율례와 능히 지키지 못할 규례를 주었고 그들의 장자를 다 화제로 드리는 그 예물로 내가 그들을 더럽혔음은 그들을 멸망하게 하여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 하였음이라. 아멘. 오늘 본문에 있는 전체적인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규례와 율례 그리고 안식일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행하지 않고 또 멸시하고 또 그것을 더럽힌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책망, 그것으로 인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판들이 이 말씀 가운데 드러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읽은 24절에 보면 나의 규례를 행하지 아니하고 나의 율례를 멸시한다, 이런 말씀이 나오고 또 내 안식일을 더럽힌다, 이런 말씀들이 나오잖아요. 오늘 저희들이 읽은 이 본문이 속해 있는 이 에스겔 20장 말씀을 쭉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그 말씀 가운데 이 규례와 율례를 표현하는 내용이 세 번이 나오거든요. 동일한 표현이 나오는데요. 그 세 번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규례와 율법이라는 표현이 20장에 보면 세 번 정도 걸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규례와 이 율법을 주신 이유는 그들로 하여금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삶을 얻을 말씀이다, 이렇게 하시고 주신 거죠. 여기서 삶을 얻을이라는 표현을 보면 이 단어가 동사입니다. 하야라는 동사인데요. 살아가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이 규례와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아니 우리들로 하여금 그것을 통해서 오늘 이곳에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은혜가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이 자리에서 그리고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공급받을 수 있는 곳이다 라고 하시면서 주시는 이 말씀이 규례와 율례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규례와 이 율례라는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는 말씀임과 동시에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모습을 가져야 되는지를 또 가르쳐주는 말씀이기도 하죠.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이 규례와 율례를 주신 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약을 맺고 나서 그 계약을 맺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갈까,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까 하시면서 주시는 게 이 규례와 율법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규례와 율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을 알려주는 말씀임과 동시에 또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이 20장에 세 번에 걸쳐서 표현하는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은 규례와 율법이라는 이 표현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정체성뿐만이 아니라 또 그들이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삶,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 말씀이 이 규례와 율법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아니 하나님과 관계가 있고 하나님과 계약을 맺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말씀임과 동시에 그들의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규례와 율례를 철저하게 버린 거죠. 이 본문이 속해 있는, 쓰여 있는 히브리어로 보면 또 철저하게 이 단어의 어법들이 어떻게 표현되고 있냐면 철저하게 이 규례와 율법을 저버리고 무시해왔던 이스라엘의 모습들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네들의 정체성을 버린 거예요. 오늘날로 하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버려버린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이잖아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야 되는 사람들이죠. 이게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이에요. 또 그리스도인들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잃어버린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정체성과 생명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규례와 율법을 말하는 이 말씀이었어요. 그런데 그것을 저버리고 버린 거죠. 그래서 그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유지할 수 없었고, 또 동시에 오늘을 살아갈 수 있고 또 앞으로 계속 살아갈 수 있는 그 생명의 은혜를 그들은 저버리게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생명을 저버리게 된 것이니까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얘기는 우리 신앙에 있어서 가장 단순한 부분으로, 가장 심플한 부분으로 다시 되돌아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2018년이 시작이 되었죠. 2018년을 시작하면서 오늘 이 본문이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도전이 되기를 바라는데요. 더군다나 저희가 며칠 전에 이제 설도 보냈고 음력으로 새로운 새해를 시작이 됐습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읽는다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도전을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적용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읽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은 우리의 생명과 연관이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말이죠. 그리고 동시에 우리가 누구인지를 드러내는 것과 같습니다. 생명과 연관된 말씀이 이 66권 말씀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이 생명이 이 말씀 가운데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읽어야지 읽어야지 하면서도 우리가 쉽게 그 말씀을 읽지 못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정말로 말씀을 읽는 게 우리의 생명과 연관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되새기고 그것을 받아들인다면 말씀을 읽는 것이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 될 것입니다. 위대한 일이 될 것입니다. 2018년을 시작하는, 음력으로 시작하는 이 새벽에 다시 한번 말씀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깊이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건 생명을 품는 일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말씀을 품는 것은 생명을 품는 것과 같습니다.
이 설교와 좀 다른 내용이지만 저는 이 말씀을 품는 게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가운데 신비를 품는 거다. 저는 늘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말씀인가 동시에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입니다. 그렇죠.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는 말씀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말씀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을 드러내는 말씀이세요. 그런 이 말씀을 묵상하는 그 자리는 평범한 우리 일상 가운데서 하늘의 신비를 경험하는 자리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거예요. 저는 그래서 위대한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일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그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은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늘의 신비가 우리 가운데 있는 것과 같습니다. 날마다 신비를 품는 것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의 삶에 생명이 꿈틀거리고 하늘의 신비를 품는 그런 일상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하나만 나누고 싶은데요. 신명기 10장 13절에 보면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이런 말씀이죠. 여기 신명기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 오늘식으로 말하자면 규례와 율례 다 같은 말씀이겠죠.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명령 그리고 규례는 누구의 행복을 위해서 주신 거냐면 바로 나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거래요. 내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거래요. 그러니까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대로 계속 이어가 보면 하나님의 주신 이 율례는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또 생명을 주시는 말씀이고 우리의 정체성을 일으키는 말씀이고 동시에 또 우리의 행복을 주는 말씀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행복이라고 쓰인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는 토부라는 단어예요. 토부. 이 토부라는 단어가 어디에 쓰였냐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그 세상을 보시면서 첫째 날을 지으시고 나서 하나님이 보시니 심히 좋았더라 라고 하시면서 쓰인 단어가 이 토부라는 단어죠. 심히 좋았더라는 그 단어에 키토부 이렇게 쓰는 거지만 이 쓰일 때 단어가 토부라는 단어예요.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에 맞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다 지으시고 그 말씀으로 이루어진 그 세상을 보시면서 토부하다, 심히 좋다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이 창세기의 말씀이죠. 오늘 제가 읽어드렸던 신명기 10장 13절에 나온 내 행복을 위하여 주신 이 말씀, 이게 토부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행복이라는 단어가 토부라는 단어로 쓰여진 거죠. 그러니까 이 성경의 큰 흐름 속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 이 율례는 이런 것과 창조의 질서와 연관되어진 것이라고 말씀할 수 있죠. 우리의 행복이 뭐예요? 우리의 진정한 행복은 뭐겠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삶이겠죠. 하나님께서 조성하신 그 세계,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는 그 세상, 그 세상을 보시면서 토부라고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례와 율법을 주신 이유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토부되어지는 그것을 바라보시는 거죠. 바로 그 상태가 행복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위대합니다. 우리가 가장 가까이에서 접하고 그리고 손을 열기만 하면 쉽게 볼 수 있고 또 우리 주위에 몇 권의 성경이 있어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말씀이지만, 그리고 날마다 말씀을 읽어라 읽어라 해서 그 말씀이 대수롭지 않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읽는 이 말씀은 정말 정말 대단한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과 직결되는 겁니다. 오늘을 살 수 있느냐 살 수 없느냐 그것을 결정할 수 있는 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 하루 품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018년 다시 새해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 말씀을 다시 품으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을 생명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고 여러분을 행복으로 이끌어 주시고 그 이끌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에 행복이 일어나고 또 그 행복이 일어나는 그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정말 토부하다, 정말 좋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 있게 하여 주시고 생명의 말씀을 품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공동기도문 3번 교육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10년, 20년 아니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내다보며 다음 세대를 사랑으로 품고 세워가게 하옵소서. 사무엘, 요셉, 다윗 부서를 크게 축복하옵소서. 청년부 싱크를 특별히 힘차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를 아끼며 기도와 섬김으로 길러내게 하옵소서. 교회와 사회의 미래를 말씀으로 열어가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가 말씀 묵상, 성경 이천 통독과 성경 필사를 통하여 말씀의 복을 깊이 경험하게 하옵소서. 오늘부터 진행하는 권사의 사순절 기도회를 통해 주님의 크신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2018년 말씀삶 성경대학 1학기 사역 위에 하늘의 풍성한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평창올림픽 2월 25일까지 진행되는데요. 평창올림픽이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끝까지 평화롭게 진행되게 하옵소서. 여러 가지의 공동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아뢰어 주시고 각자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신 후에 우리 삶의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락성결교회 모든 성도가 말씀 묵상, 성경 이천 통독과 성경 필사를 통하여 말씀의 복을 깊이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부터 진행하는 권사의 사순절 기도회를 통해 주님의 크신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2018년 말씀삶 성경대학 1학기 사역 위에 하늘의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시고 하나님, 많은 성도들이 또 신청하여 훈련받고 말씀을 깊이 또 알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평창올림픽이 2월 25일까지 진행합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끝까지 평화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새벽에 주님 앞에 기도하러 나오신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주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